자, 이거 눌러줘.
응애씨 작품.
짝퉁 마크예요. 아, 잠깐만, 여기, 아, 여기 잘 해놨나? 아, 잘 됐다. 오, 오. 아, 이거 그 만두민 따라한 건데.
오.
유튜브 만두민.
<laughs> 그래도 이거 언제 다 만들었냐.
어, 뭐야, 망할.
다시 내려갔어?
아, 괜찮아. 어, 이제 내려간다. 아니, 원래 이렇게 돌아오는 거야.
아, 아.
짝퉁 마크여서 점프가 너무 낮게 돼. 여기가 페이크야.
아, 그래도 언제 다 만들었냐, 이거를.
하나 더 타야 돼, 이거 타고. 저쪽에 또 있잖아.
와, 끝. 안녕, 이탕아.
자, 아니야. 아, 오케이, 오케이. 끝, 끝.